삼국시대 고구려 병사 삼십여 명이 아침 안개가 낀 들판에서 갑옷을 입고 전투 준비를 하고 있는 와중에 긴장된 표정을 지으며 한쪽 구석에서 젊은 병사가 작은 나무 그릇에 담긴 곡물을 허겁지겁 먹고 있다. 칼과 창을 들고 싸웠던 삼국시대 전사들. 그런데 전투 전에 뭐를 먹었을까? 거친 얼굴의 고구려 병사가 말 위에 앉아 작은 가죽 주머니를 꺼내 단단한 곡물덩이를 씹고 있다. 이빨로 힘겹게 뜯는 모습으로 보아 꽤나 딱딱한가 보다. 고구려 병사들은 건조 곡물 덩어리를 씹으면 딱딱했지만 말 위에서도 먹을 수 있었죠. 백제 병사들의 깨끗한 갑옷과 세련된 투구다. 그는 대나무통을 열고 안에서 꿀에 버무린 흰 떡과 말린 은빛 생선을 꺼낸다. 백제는 좀 달랐습니다. 꿀떡, 말린 생선. 의외로 달콤하고 짭짤한 전투 도시락이었죠. 젊은 화랑 전사 다섯 명이 머리에 화려한 머리띠와 단정한 복식하고 활짝 웃으며 전투 전 작은 곡물 떡을 서로 나누어 먹고 있다. 신라 화랑은 곡물 떡과 지금으로 치면 고대판 에너지바였습니다. 전투 직전 긴장된 순간 들이 많아 신라 백제 병사 몇 명은 작은 옹기에 담긴 하얀 탁주 같은 술을 나눠 마셨다. 심지어 물 대신 술을 마시기도 했습니다. 긴장 풀고 기운내라는 의미였죠. 왼쪽은 삼국시대 전투식량이다. 곡물덩이, 꿀떡, 말린 생선, 탁주 였고 오른쪽 현대군인 전투식량은 햄, 전투비빔밥, 초콜릿, 에너지바이다. 지금의 전투식량과 비교하면 생각보다 큰 차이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불빛 아래 거칠게 놓인 삼국시대 전투식량들, 곡물덩이, 꿀떡, 말린 생선, 옹기술병이 보인다. 삼국 전사들의 힘의 원천은 단순한 밥 한 끼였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비밀이 있었을까요?